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 최 작가입니다. 자, 요즘 많이 업로드되고 있는 부족하지만 즐겁고 유익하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속 열심히 노력하는 제이비월드 채널이 되겠고요. 우리 제이비가 준비하는 영상도 곧 업로드 되니까 그때 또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S모티브 채널과는 다르게 제 소견을 빠졌던 사항들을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시작을 해봤습니다. kg모빌리티 쌍용 자동차에서 인기리에 판매를 시작을 했죠. 토레스 전기차 이브이엑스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담아왔던 영상은 잠시 후에 보시도록 하겠고요. 주행도 해보고 장시간 출고 과정부터, 아니죠, 어찌 보면은 생산 초반의 계획부터 착수와 출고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소비자의 다양한 평에 있어서 지금까지 느꼈던 거를 요약해서 가볍게 제 소견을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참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행거리도 나름 길고요. 동급 대비 비슷하다고 생각될 수 있겠지만 실제 주행을 해보면 회생 제동부터 실주행거리가 상당히 긴 편입니다. 만약에 제가 전기차를 사야 된다 그러면 저는 이브이엑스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국산차 기준으로 말이죠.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작년이 됐네요. 뒷차가 부딪히는 바람에 특정 지역에서 말이죠, 토레스 이브이엑스까지 옮겨 붙는 경우가 생겼어요. 이브이엑스에 장착되어 있던 배터리는 정말 무사하게 아무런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었죠. 충돌과 화염 속에서도 말이죠. 안전 검증이 인증됐는데 올 초반, 지금 방송 보시는 이번 달부터 배터리 값이 좀 상승이 될 것 같은 좀 조짐이 보입니다. 만약에 전기차 이브이엑스를 구입을 고려하신다면 지금 계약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한두 달 안에는 가격적인 범위가 원가 상승으로 인해서 좀 상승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말씀 좀 전달을 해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토레스 이브이엑스 전기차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내외장재 디자인 컨셉과 스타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토레스 이브이엑스인데 보증기간이 배터리예요. 십 년에 백만까지 국내 최장 보증기간이고, 어, 한 번 충전으로 사백삼십삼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습니다. 휠은 무려 십팔 인치 기준으로 말이죠. 타이어는요, 얘는 전기자동차용이 전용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사이드 월가 두껍고 내연기관하고 진짜 다릅니다. 저소음 타이어고 제가 운행을 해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전면은 저쪽에 내연기관도 있지만 느-, 느낌이 많이 달라요. 많이 요약이 됐고 많이 심플해졌습니다. 굉장히 와이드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개만 숙여도 약간 그 스포츠 성향을 갖고 있어서 승용차 느낌을 많이 갖기도 하고, 어찌 보면은 좀 신장이 작으신 분들은 얘가 이제 스포츠 성향이 있다고 좀 느끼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평균 신장을 갖고 계신 분들도 좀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생각보다는 잘 나가서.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저는 약간 운동 성능을 좀 신경 쓴 차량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지금 디자인적인 요소를 한번 볼게요. 일단 자, 여기도 태극기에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좀 표현했고 양쪽에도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측면에서 보셔도 일부러 뭐 돌출시키거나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공기 저항을 최대한 신경을 써갖고 앞에를 가급적이면 다 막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얘가 그렇게 느껴지죠, 여러분? 반면에 내연기관 같은 경우는 굴곡이 다소 있습니다. 그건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기 충전구는 이쪽인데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개 태극기 느낌 이렇게 해서 충전을 이쪽으로 하시고 그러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뚜껑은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이것도 자동도 있지만 수동도 나쁘진 않아요. 어, 이 느낌. 그리고 실내 느낌 한번 보세요. 차, 틀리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여기 서라운드 있고, 아, 앉기 전에 시트 한번 보시면요, 화사합니다. 여기도 나파 가죽으로 추측이 되고요. 이런 데가 좀 독특해요. 여기 직물이. 그리고 전동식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전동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 알루미늄 페달 적용됐습니다. 자, 본네트 한번 열어볼까요? 본네트 한번 이쪽으로 어, 레바를 가운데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약간 이쪽 여기 보면은 생각보다 경쾌하고 가볍습니다. 근데 알루미늄은 아니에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냥 굉장히 그 밀봉이 잘 돼 있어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쇼츠 영상이나 이런 데 보시면은 자동차 공정상 완벽한 방수랑 방청 이런 걸 위해서 이런 거 많이 뿌리는 거 있잖아요. 요거 우리 요 재질 요게 진짜 많아요. 요거를 심하게 많이 뿌려놨어요. 내가. 그러니까 그런 면모에서 방진과 이런 걸 해서 진동과, 왜냐면 전기차는 워낙 조용하니까 그런 걸 좀 차이점을 느끼게 해서 그렇게 표현한 것 같고, 여기는 우리가 별도로 열 수 있거나 뭐 그러지는 않지만 배터리 쪽은 어떻게 오픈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오픈해서 여기 배터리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커버도 어우 이거 굉장히 컨디션 좋은데? 새 거라 그런가? 어, 이렇게 딱 체결되고, 워셔액은 이쪽으로 보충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냉각수에 대한 범위고 굉장히 촘촘해요. 워낙에 전기차는 주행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주행하다 보면 주행 스트레스, 소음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소음적인 범위를 더 신경을 써야 된다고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전문가 범위. 그래서 심지어는 엔진 염대도 여기 흡음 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발생되는 모터의 소리까지도 어, 차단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그 주요 부품의 보증기간이 있어요. 꼼꼼하게. 축전지 같은 경우는 십 년 또는 십육만 킬로, 충전지 같은 경우는 충전기네, 죄송합니다. 십 년에 십육만, 그리고 전동기 같은 경우는 십 년 또는 십육만까지 됩니다. 그리고 이 전동기랑 축전지의 스펙도 나와 있고, 이렇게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십팔 인치 기준으로, 이륜 기준으로 얘기를 합니다. 전기차가 은근 까다로운 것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완성도 높게 표현했다고 생각이 되고, 어, 이브이엑스 본네트 한번 열어서 꼼꼼하게 보여드립니다. 배수로도 잘 표현됐고, 그죠? 그리고 쇼바 자체가, 어, 지금은 뭐 신품이라 워낙 세서 가볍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닫아볼게요.
음, 잘 닫혀요. 그리고 저소음 와이퍼가 달려 있어 갖고 주행 중에 공기 저항을 최대한 이쪽으로 와이퍼를 눌러줍니다. 와이퍼 작동 시에는 또 밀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차선 이탈과 뭐 여러 가지 기능들도 어 이렇게 다 요약이 되어 있는 범위도 됩니다. 현재 보시는 차량은 이제 오천사십삼만 원 차량이에요. 가격은 비싸다고, 오우, 야, 토레스를 오천만 원 이렇게 생각하겠는데, 이게 보조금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거주하신 곳에, 여긴 천안이지만 계속 검색을 해보거나 우리 선생님들 다 안내해 주시니까 보면은 삼천만 원대로도 가능한 범위가 됩니다. 이래저래 뭐 다 해서 조금 옵션 넣게 되면 뭐 사천만 원까지도 있게 되겠지만 얘는 어 종류가 많지는 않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전비에 따라서 주행거리가 워낙 좋은 차량이니까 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제 관점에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핸들은 내연기관하고 다르게 위에는 이렇게 라운드형 R값 들어가 있고 밑에는 D컷입니다. 그래서 이런 범위는 저는 전기가 낫더라고요. 어, 그거 냉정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차체 요 트림하고 핸들하고 여기 가운데 클락션 위치도 에어백 위치도 색깔 똑같이 맞춰놨어요. 그리고 요런 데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색깔이. 어, 그리고 이쪽도 다 고급스럽고, 그리고 얘가 절전 모드가 있어 갖고 한참 기다린 후에는 이런 데가 비상등이 바로 안 들어와요. 요거는 괜찮은 기능인데 이게 됐어요. 지금 들어왔다. 정면에 보이죠? 시동을 이렇게. 시인성 많이 좋아요. 이게 현재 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고, 속도 그리고 모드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뭐 설정하고 바꿀 수가 있고, 반자율 주행도 비롯해서 어,
전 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이런 범위는 굉장히 유약이 잘 되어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주행을 해보니까 경쾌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끄게 되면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아날로그, 저는 아날로그 좋아하거든요. 이게 바로 다이렉트로 잘 보여갖고 좀 기분은 좋아집니다. 끈 상태에서도 공조기 바로 나오고, 다시 켜게 되면 또 나오고 그렇습니다. 만약에 눌러서 어, 이브이 모드를 누르게 되면 주행 중에 전기 상태, 현재 정차 중에 전기 상태 삼십삼 퍼센트 있고 백육십팔 킬로미터 갈 수 있고 스타트 필요하고 뭐 이런 거를 다 보여줍니다. 이렇게. 음, 그 후석 취침에 대한 기능도 있고, 뒤에 스피커를 잠그게 되는 거. 요거 현대기아에서 잘하는데 이제 케이지모빌리티도 기본적으로 어, 이브이부터 넣기 시작을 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되니까 핸드폰 원격으로 무선으로 연결해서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의 어떤 범위도 어, 잘 들어가서 사용하기도 적합하고, 지금 현재 여기는 사거리고요. 옛날에 이쪽이 집합주유소 자리고, 아, 여기 충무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충무 사거리고 하이마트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여기에 케이지모빌리티가 있고, 이쪽은 어, 터미널, 이쪽은 아산 방향, 이쪽은 나가면 뭐 아이씨 방향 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런 데 범위가 이제 색깔이 상큼해지다 보니까 소비자가 느끼는 범위가 굉장히 경쾌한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내려서 한번 라이트가 들어왔나 확인해 볼까요? 잠깐만요. 이게 지금 음, 라이트를 켰고, 라이트를 켜면은 얘가 요, 요 색깔에서 라이트 mode off, 라이트 mode auto 놓고 하나 더 올리면 이렇게 켜지고 또 들어오네요. 이건 안개등 들어오는 거. 그리고 안개등 끄고 어, 라이트 mode auto 놓고 한번 내려서 볼까요? 김 피디님은 한번 지금 찍어주고 계신데 이 느낌 또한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불어서 제가 비상등까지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 요렇게 어, 이렇게 파도 타기로 전개가 되면서 비상등 방향을 알리게 되고요. 안개등까지 지금 들어오게 됩니다. 시인성 좋고 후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엘이디입니다. 번호판 등. 음, 뭐 시인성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백미러에도 여기는 직접적으로 굉장히 밝고요. 왜냐면 측후방에서 안 보일 수가 있잖아요. 측후방 센서는 이쪽 범퍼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차가 접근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코란도 씨 파이브 차량인데 요, 요 정도 위치에서 접근하게 되면은 조금 더 뒤도 마찬가지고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때 요 엘이디가 직접적으로 들어가니까 시인성이 또 좋게 됩니다. 어때요? 요 느낌. 제가 이 열 한번 가볼게요. 후석 테이블 지금 이렇게 지금 신품이라 들어가 있고, 여기 이렇게 파우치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시거잭은 아니고 유에스비로 이렇게 C타입으로 두 개 쓸 수가 있고, 수납 공간, 공조기 위치, 방향 설정, 여기도 좋은 가죽, 요거는 우레탄. 여기 직물 한번 보시고요. 헤드레스트 이쪽에 핸드폰 올릴 수도 있고 옷 걸 수도 있고 다양한 범위 괜찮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지만 이렇게 선루프 적당한 크기로 넓게 잘 들어가 있고, 손잡이는 부재됐습니다. 사이드 커튼 에어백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 공간도 훌륭합니다. 트렁크 전동식으로 전개해주고, 오, 이렇게 공간이 많이 넓습니다. 음, 넓어요. 무조건 넓어요. 이거는 작은 게 아니에요. 심지어는 소렌토랑 비교들을 많이 하실 정도로 시크릿 커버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이쪽도 어, 포켓이 있고 시거잭이 또 여기 아직까지는 살려주셨어요. 케이지모빌리티는. 그리고 이쪽도 공간이 있고 밴드 어, 고정 방식으로 뭔가 놓고 고정할 수가 있고, 여기서도 트렁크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고 닫고, 등도 이렇게 켜고 끄고, 쪽창도 있고, 쪽창도 비교적 큽니다. luggage pad를 이렇게 매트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수납 공간도 확보할 수가 있고, 전기차라 충전에 대한 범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받고, 아, 요거, 요걸로 닫히나? 닫힌다. 오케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그러니까 캠핑하실 때 실내에서 오픈하고 이러는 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전기차 같은 경우 이렇게 하시면 되는 범위가 있네요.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다시 시동 끄고 마무리 해 볼게요. 어, 끄고. 요 ambient가 이쁘게 싹 들어오는 게 벤츠 같아요. 뭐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 요즘 kg모빌리티의 토레스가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차량 많이 찾으시다가 어, 혹시나 비교 차량에 있어서 토레스 생각 있으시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